안녕하세요. 넷지마스터입니다. 생활체육 탁구 입문자를 위한 탁구학개론. 이번 챕터 세븐에서는 탁구용품에 대해 다룬 지난 챕터들에 이어 탁구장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우선 탁구장의 유형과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린 뒤 입문자 입장에서 탁구장 선택 시 고려해야 할 기준을 우선순위에 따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후 탁구장 적응에 도움이 되는 탁구장 예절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챕터 세븐을 마치겠습니다. 탁구장은 크게 공설 탁구장과 사설 탁구장으로 나뉩니다. 공설 탁구장은 다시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탁구장과 공공체육시설에서 운영하는 탁구장으로 나뉘며, 사설 탁구장은 개인 사업자가 운영하는 탁구장을 말합니다. 먼저 공설 탁구장의 장점에 대해 말씀드리면, 첫째, 공설 탁구장은 월 이용료가 사만 원 정도로 보통 팔만 원인 사설 탁구장의 절반 가격이며 고령자 우대 요금도 따로 있어 가격이 매우 저렴합니다. 둘째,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공설 탁구장은 규모가 작을 수 있으나 공공체육시설인 체육관이나 스포츠센터는 실제 대회장과 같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으며 주차장 및 샤워실, 스낵바 등 기타 시설이 완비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공설 탁구장의 단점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첫째, 공설은 레슨 코치님이 없거나 있더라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로 레슨 시간이 짧은 경우가 많아 심도 있는 레슨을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둘째, 사설처럼 월 회원을 등록하면 하루 종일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방식이 아니라 파트타임 방식이 많기 때문에 이용 시간이 두 시간 이내로 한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등록하지 못할 수 있으며 퇴근 후 저녁 시간대에 등록 경쟁이 치열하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은 등록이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셋째, 사설처럼 상주하는 관장님이나 코치님이 없기 때문에 질서나 텃세 문제로 민원이 발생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공설도 공공체육시설과 같은 큰 규모일 때는 배드민턴처럼 동호회가 결성되어 따로 코치님을 초빙함으로써 짧은 레슨 시간이나 질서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비용이 저렴하고 고령자 우대 요금이 있어 사설 탁구장 대비 이용자분들의 연령대가 더 높고 그 범위가 좁습니다. 사실 단점이라고 볼 수는 없으며 비슷한 연령대의 동호인들이 많으면 탁구장에 적응하기 좀 더 수월하기 때문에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사설 탁구장의 장점에 대해 살펴보면, 첫째, 사설 탁구장은 월회원을 등록하면 원하는 시간에 얼마든지 운동할 수 있습니다. 관장님이나 회원분들과 어느 정도 안면을 트게 되면 직접 탁구장을 개방하여 운동할 수 있는 곳도 많습니다. 둘째, 코치님들의 실력이 공설보다는 사설이 보통 더 높습니다. 사설에서 레슨하는 것이 코치님들 입장에서는 행정 절차를 밟을 필요가 없고 수익성이 더 좋기 때문입니다. 셋째, 탁구장에 방문하는 동호인들의 실력도 대체로 사설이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 잘 가르치는 코치님을 찾아 중수 이상의 동호인들이 사설에 등록하기도 하고 운동하면서 상주하는 관장님이나 코치님들의 피드백을 받기 쉽기 때문입니다.
또한 공설 대비 연령대가 낮으면서 범위가 넓고 이용시간의 자유가 있으며 일일 회원이라는 개념으로 여기저기 탁구장을 돌아다니는 고수들의 방문이 빈번히 있기 때문에 공설보다는 사설 동호인들의 실력이 높습니다. 넷째, 탁구장 관리 및 질서 유지가 잘 되는 곳이 많습니다. 사설은 관장님이나 코치님이 상주하기 때문에 회원 간 마찰이 발생해도 중재가 되고 소수 인원이 탁구대를 독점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어 초보자가 연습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분위기가 형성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사설 탁구장도 단점은 있습니다. 첫째, 탁구장 이용요금이 비쌉니다. 보통 사설 탁구장의 월 회원 요금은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기는 하나 수도권 기준 팔만 원에서 십만 원의 가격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여름철에는 에어컨 비용으로 오천 원 정도를 추가로 받는 탁구장도 많습니다. 레슨 가격도 코치님의 이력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일 회 십오 분에서 이십 분씩 주 이 회 기준 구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로 공설보다 비싸며 레슨을 받으려면 월회원 등록도 동시에 해야 하는 탁구장이 대부분입니다. 그래도 간혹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오전반을 운영하여 월회원비의 절반만 받는 탁구장도 있습니다. 둘째, 공공체육시설 대비 공간이 협소하고 지하에 위치한 사설 탁구장이 많습니다. 특히 서울의 탁구장이 대부분 그러하며 주차장도 없거나 협소한 경우가 많습니다. 공간이 작고 지하에 위치하면 호흡과 땀으로 생긴 습기에 의해 공이 미끄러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며 우천시에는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공설과 사설의 장점을 요약하면 공설은 비용 측면에서, 사설은 이용 자유도와 실력 증진 측면에서 좋습니다. 보통은 비용이 저렴한 공설에서 시작하여 흥미를 갖고 실력 증진을 위해 사설로 옮기는 경우가 많으나 생활권에 있는 공설 및 사설 탁구장들을 확인하신 뒤 말씀드린 장단점에 따라 본인에 맞는 탁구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탁구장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는 언제든 등록할 수 있는 사설 탁구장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문자 입장에서 사설 탁구장을 선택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들의 우선순위를 따져보면 접근성, 분위기, 시설, 레슨 코치 순입니다. 동호인에 따라 우선순위가 달라질 수 있으나 비용을 고려사항에 넣지 않은 이유는 사설 탁구장의 월회원 가격이 지방과 수도권은 일에서 삼만 원 차이 날 수는 있으나 같은 지역권에서는 거의 같기 때문입니다. 또한 레슨 비용은 탁구장에 따라 차이 나는 것이 아니라 코치님의 이력에 따라 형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비용이 사설 탁구장 선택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고 봅니다. 가장 중요한 고려사항은 접근성입니다. 다른 운동들과 마찬가지로 거리가 가깝거나 자차로 이동 시 주차장이 있어야 자주 운동하기 때문입니다. 탁구는 감각 스포츠이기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자주 할수록 실력이 빨리 늘며 정액제인 월회원 비용이 아깝지 않습니다. 둘째로 중요한 것은 탁구장 분위기로 탁구장 회원분들이 초보자를 잘 쳐주는지가 중요합니다.
입문자 입장에서 탁구장에 가자마자 그 분위기를 바로 파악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나마 탁구장 분위기를 파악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탁구장에 방문했을 때 바로 등록하지 마시고 관장님께 좀 구경한다고 말씀드리고 한 시간 정도 앉아서 탁구대를 이용하는 순서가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지켜보는 것입니다. 특정 멤버들끼리만 탁구대를 차지하고 있어 오래 대기하고 있는 사람이 많은지 혹은 초보자와 랠리를 해주는 분들이 있는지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탁구장 분위기가 좋은 곳이라면 삼 파전이라고 하여 심판을 포함한 삼 인이 번갈아가며 단식을 마친 뒤에 다른 분들께 자리를 양보하거나 복식을 같이 할 것이며 공간이 좁은 탁구대 한 대쯤은 초보자분들이 눈치 보지 않고 운동할 수 있게 마련해뒀을 겁니다. 다른 라켓 운동도 마찬가지지만 간혹 초보자와 랠리하는 것이 운동이 안 된다며 꺼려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 입장에서 먼저 랠리를 부탁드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만큼 관장님이 관리를 하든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하든 초보자가 적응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분위기가 정착된 탁구장이라면 입문자 입장에서 매우 좋은 탁구장입니다. 하지만 모든 탁구장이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레슨만 받고 같이 쳐주는 사람이 없어 구경만 하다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탁구장에 같이 등록하여 배워나갈 파트너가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비슷한 이유로 세 번째 고려사항인 시설을 확인할 때는 탁구 로봇이 있는지 보시길 바랍니다. 탁구 로봇은 원하는 구질과 시스템을 설정하여 내 입맛대로 공을 보내도록 하는 기계인데 초보자일 때 파트너가 없어도 기본 자세를 만들어가는 용도로 좋습니다. 탁구 머신 다음으로 확인할 시설은 탁구대 개수입니다. 탁구대 수는 적은데 회원수가 많으면 입문자 입장에서 탁구대를 이용하려면 다른 분들의 눈치를 보기 쉽습니다. 또한 탁구대 수가 적으면 단식보다는 복식 위주로 돌아가는 분위기가 형성되기 쉽습니다. 기본기를 연마해야 할 입문자는 복식보다는 단식이 기본기를 잡아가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탁구대는 다다익선입니다. 이런 이유로 탁구장에 사람이 가장 많은 오후 일곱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초보자가 칠 수 있는 탁구대가 마련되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탁구 머신과 탁구대 개수를 확인한 후에는 탁구대 뒷공간과 마루바닥 상태를 보시면 됩니다. 뒷공간이 너무 좁을 경우 남성분들은 실력이 늘어 스윙이 커지고 전후 스텝을 하다 보면 플레이에 답답함을 느끼게 되고 뒤에 지나가는 분들과 충돌할 위험이 커져 안전상의 문제도 있습니다. 마루바닥은 하체 관절과 허리 관절에 오는 충격을 줄여주는 매우 중요한 시설인데 요즘 탁구장은 렉스코트까지 하는 곳도 있어서 마루바닥을 해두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제습 및 에어컨, 환기 설비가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서울로 갈수록 공간이 협소하고 지하에 탁구장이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사람이 많거나 비오는 날 운동 시 공이 미끌리는 것은 물론 공기 질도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방문한 탁구장이 지하라면 제습, 에어컨, 환기 설비가 잘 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하보다는 지상의 탁구장이 더 쾌적하기 때문에 가능하면 지상에 있는 탁구장을 선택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들 외에 확인할 시설들은 샤워실, 탈의실, 화장실, 휴게실, 흡연실, 사물함 등입니다.
간혹 샤워실은 없는 곳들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유무를 확인해 주시고 그 외의 것들은 대부분 탁구장에 있습니다. 마지막 고려사항은 레슨 코치입니다. 코치님을 선택할 때 고려사항의 우선순위는 코치님의 수준, 그립 및 전형, 성별, 손쓰임 순위입니다. 코치님의 수준을 판단하는 지표로는 선수 경력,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취득 여부, 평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선수 출신이라면 고등학교 이상 선수 생활을 한 것을 말하며 고등학교, 대학, 실업, 상비군, 국가대표 순으로 코치님의 등급과 레슨비가 올라갑니다. 선출 코치님들은 선수 시절 동안 해온 훈련법이 다양하여 수강생의 신체 능력과 실력에 적합한 레슨 노하우를 갖고 있으며 기술을 세분하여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선수 출신 코치님들은 보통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고 더 높은 등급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많아 코치님을 선택할 때는 객관적인 지표로 선수 경력을 가장 먼저 봅니다. 다음으로 코치님이 비선출일 경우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취득 여부를 따져봅니다. 이천십오 년 생활체육 지도자 자격증 제도가 개편되면서 취득이 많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입문자 입장에서는 자격증을 보유한 코치님이라면 믿고 레슨을 받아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코치님 평판은 선수 경력이나 자격증이 없는 코치님을 판단할 때 필요합니다. 코치님의 평판은 동호인들 사이에서 평가되는 탁구 실력이나 지도력, 생체 대회 입상 내역 같은 것을 종합하여 판단해야 하기 때문에 입문자로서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입문자 입장에서는 코치님의 수준은 선수 경력, 자격증 취득 여부로 판단하시면 됩니다. 코치님의 수준을 판단한 이후에는 코치님의 사용 그립과 전형, 성별, 오른손잡이인지 왼손잡이인지를 확인하면 좋습니다. 그립과 전형을 따지는 이유는 입문자가 배우고 싶은 스타일의 탁구를 해오신 코치님일수록 세세한 부분까지 가르쳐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별도 마찬가지인데 성별에 따라 근력이나 유연성이 다른 점을 같은 성별의 코치님일수록 잘 고려해서 가르쳐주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손쓰임에 따라 같은 전형이라도 전술이나 자세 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오른손잡이면 오른손잡이 코치님, 왼손잡이면 왼손잡이 코치님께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말씀드린 기준을 따라 코치님을 선택하였다면 코치님을 믿고 한 분에게 오래 배우시길 권해드립니다. 한 코치님께 오래 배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간혹 탁구 실력이 늘지 않는 답답함에 코치님을 단기간에 바꾸거나 새로운 코치님을 찾아 탁구장을 옮기는 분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기본기를 정립하고 코치님이 가진 기술들을 모두 배우는데 오래 걸리는 것도 이유지만 공부를 할 때 수업에서 배운 것을 복습해줘야만 내 것이 되듯 레슨 받은 내용을 회원들과 연습하고 실전에 적용해보려는 과정이 있어야만 탁구 실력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레슨 받은 내용을 바탕으로 연습하다 보면 계단식으로 실력은 늘게 되어 있으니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탁구장 및 레슨 등록을 마친 뒤에는 이제 탁구장에 익숙해지기만 하면 됩니다. 탁구장 예절을 미리 숙지해 두신다면 다른 회원분들과 어울리기 쉬워 탁구장에 적응하기 한결 편하실 겁니다. 탁구장에서 지키면 좋은 예절들을 적어뒀으니 일시정지를 하신 뒤 천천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 챕터 세븐에서는 탁구장의 유형과 탁구장 선택 시 고려해야 할 사항들, 그리고 탁구장 예절에 대해 다뤄보았습니다. 다음 챕터 에잇에서는 탁구를 치면서 자주 듣고 사용하게 될 탁구 용어들에 대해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언제든 제가 미처 언급하지 못한 중요한 내용이나 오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